아, 이거 물 언제, 물 두 개가 너무 양이 많은데? 진짜? 두 개가 떨어지는 양이 두 칸을 넘어서네요, 지금 이게. 두 개 물이 많네요. 많이 떨어지는데? 뜨거워, 뜨거워. 쉬지 않고 내려와요. 여기를 한 칸 올렸어야 되나 봐. 그럼 가스 탈산기 좀 나? 이산화탄소가 가득 차가지고 이 이산화탄소는 어떻게 하지? 계속 같이 돌리지 뭐, 녹조 탈산기랑. 망사타일 하나 놓고 그러면 이 사다리를 놓으면 애들이 안 움직일 텐데. <clears throat> 뜨거워. 핫산, 나와! 핫산. 응? 누가 그러래, 누가? 응? 해치 따위. 해치가 뭔가요? 아, 건설 작업 불가야? 아, 왜? 못 지나가? 사다리 놔주면 하나? 여기 해봐. 어이구, 얘가 위에서 물 떨어진다고 뜨겁대. 아이코. 이분이 자리를 잘못 잡으셨네. 뜨거울만 하겠다. 나도 뜨겁겠다. 여기 안 돼? 아, 이렇게 할 걸 그랬나요? 아니야, 아니야, 친구들. 하지마.
이거 여기가 자리가 되나? 되는군요. 너 얼음 거 어디다 갖다 놨어? 에이, 이것들이 여기다 갖다 심어놨어? 에이, 진짜. 어? 어디다 갖다 놨어? 어디, 어디, 어디? 한 개 냉큼 어디다 갖다 놨니? <laughs> 친구들, 이거 파. 저기다 갖다 넣어줘. 야, 여기 물 넘친다, 얘들아. 어쩌니? 들어가서 닦으라 그러면 얘네들 안 닦을 것 같은데. 압력 높아서. 뭐 넘치래지 뭐. 전선 연결됐구요. 이제 됐네요. 산소 뿜뿜. 와, 물 진짜 많이 내려오는구나. 왜 전에는 배관 두 개 다 열었는데도, 아, 이게 수조가 좀 넓어서 그런가 했는데 두 개 합친 거랑 비슷한데. 산소 좀 많이 만들어졌네요. 이산화탄소 좀 없앴고, 이산화탄소 많이 없어졌다. 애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 그 이산화탄소가 쌀벌해요. 여기 이산화탄소 좀 없애면 여기를, 오, 정리 다 했네? 친구들? 여길 볼까?
어디 안에다가요? 참. 자, 우리 여기 뚫자. 오! 근력하고 학습력이 바뀌었으면 참 좋았겠지만 나쁘지 않구나. 건설 수행 불가? 이것들이 왜 자꾸 건설이 수행이 불가야. 응, 받아줄게, 친구. 너 침대가 없구나. 14명? 옷도 하나 마련해줘야. 야, 여기 노는 옷이 하나 있다? 아니, 대본. 몸 만들어서 안 줬어, 내가? 이거 하나만, 간지 슈트 하나만 만들자. 해서 좀 애 입혀줘, 얘들아. 이거 온도 이제, 조금 떨어졌어요. 빨간 거에서 기운. 확실히 빨리 저기 하긴 하네. 대본 또 왜 어디 갔다 왔길래. 와, 학습력이 8이라고 잠깐 그거 뛰었다고 오자마자 스킬 올랐어? 운동력이? <gasps> 와, 학습력 높은 애가 짱이군요. <laughs> 최곤데요? <laughs> 야, 일단 여기 우리가 여기에 망사 타일을 철광석, 구리광석. 뚫어봐. 니들 또 여러 개 시키면은 또 매몰 될 거잖아. 볼까? 니들 이렇게 두 줄씩 해야지 머리 안 끼려면. 내가 너희들의 습성을 좀 파악한 것 같아. 응. 이렇게 하고, 내일은 여기에다가 이거 합시다. 천연가스 간열천. <laughs> 200일이 됐는데 이제사 간열천 하나. 와, 진짜 힘들게 뻗쳤다. 석탄으로. 석탄 하나로 진짜 최대한 이거 돌릴 수 있는 거 최소한으로 바꿔가지고 안 쓰고, 와, 나 너무 힘들었다 진짜. 어떻게 하면 이거 안 쓸까, 안 하고 할까 싶어가지고. 이거 얘네들 풀어주자. 여기서 놀라고. 어차피 딴 데 못 가잖아. 사다리를 타고 어딜 가기를 하겠어. 뭘 하겠어. 물 넘치겠는데? 터지겠는데?
플러스 용서는 뭐니? 아, 이건 또 여기는 왔다 갔다 해. 그 이상은 못 움직이잖아, 얘들. 어차피. 거기서 놀아. 좀 시끄럽긴 한데. 좀 떨어지지 않을래, 너도? 아니, 이런, 아니, 뭐하는 짓인지. 응? 여기 다 파셨네요. 음흠흠. 그리고 여기에 미친 듯하게 발전기를 <laughs> 터지겠는데, 물? 물 한번 들어가서 닦으라고 하면 애들 안 닦겠죠? 와우. 싫어하겠지? 물 닦어 친구들 하면? 안 닦아 이러겠지? 진짜 안 닦을 것 같아. 저장고 또 꽉 찼나? 아, 트레발도 이거 입어. 트레발도. 이제 머리 안 꼈잖아? 됐네 뭐.
네. 고려했죠. 발전기? 이거 하나에 한 개 반이래요. 비료 제조기를, 한 4칸 꽉 차네요? 요렇게. 사실 여기다 전력 변압기를 놔야 되는데 비료 저기를 이 위쪽에다 하고 밑에다가 전력 변압기를 놔가지고 한 줄에 하나씩 애들 보내주면 되겠네요. 요 줄, 요 줄, 요 줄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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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Why? <laughs> 왜요, 왜요, 왜요? 했어요. 다시 할까요? 여기에 물 받을까 하고, 여기에 물. 근데 그렇게 물 받아봐야 이 메탄 발전기에서 나오는 거하고 사실 얼마 안 되거든요? 물, 오염된 물이? 이산화탄소 제거기하고, 여기를 좀 더 밀어야 될 것 같아. 내가 계획이 없어? <laughs> 무계획인가요? 사실 계획 별로 없습니다. 대충 하는 거예요? 나중에 바꿔주면 돼. <laughs> 비료 제조기 층을 망사로 해야죠. 중간에 이제 구멍 뿡뿡 뚫어서.
비료 제조기를 몇 개 놓을 것인지가 문제인데요. 생각 중이에요. 비료 제조기를 몇 개 놓을 건지. 그때 이쪽에 3개, 이쪽에 4개 놨거든요. 풍작입니다. 풍작이에요, 풍작. 그래서 여기 한 8개만 놓는다고 해도 3개당 발전기 하나입니까? 그럼 괜찮아요. 다 이어줄 거니까. 쪼로록. 이어주기. 쪼로록. 알잖아, 쪼로록, 쪼로록. 아니면 여기다가 비료, 메탄 발전기 쪼로록 놓고, 비료, 그거 여기다 놓고, 여기다 배터리 쪼로록 놓으면 되지. 배터리 놓고, 이거 전력 변압기 한 층에 하나씩 놔도 되고. 굿모닝. 웬일이에요? 이 시간에 들어오시고. 제가 언제 다른 사람 하듯이 했습니까? 귀찮으니까 한 군데 몰아가지고 그냥 놓겠다는 거지. <laughs> 생각하기 귀찮아요. 대신 물 넘쳐? 어이쿠! 친구야, 여기 청소 좀 해라. 니들 여기 들어가니 혹시? 물 넘친다 친구들아. 오, 들어가서 청소하는데. 야, 여기 요만큼만 낮추자. 잘한다. 이야, 역시 인력이 최고입니다, 여러분. 야, 물 온도 33도로 내렸네? 많이 내렸네. 물 온도가 많이 내렸네요? 왜? 왜 이렇게 많이 내렸지? 위에 온도 잡혔나봐? 63도네? 넌 왜 이래? 설마 얘 때문에? 너 때문이니? <laughs> 아, 얘 때문에 여기 막혀가지고 안 내려오고 있네요.
산소 2500. 산소. 와우, 산소. 와우. 산소가 계속 위로 올라가네. 지금 여기에 산소가, 이것 때문이 아닐 거라고? 그럼 뭔데? 왜 이러고 있는데 얘는? 얘 모르죠 뭐. 그래도 이 안에 산소는 충분해. 2000 정도씩 유지하고 있네요. 여기 물 차겠는데? 이거 어떡해? 이산화탄소 20g 있는데 20g. <laughs> 귀여워. 아 뜨거. 아 뜨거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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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아파. 왜 저러는지 모르겠네 저거. 누구 지금 금방 끌었던 애. 오토. 아우 많이 아팠어. <gasps> 루안 둘이 그냥 바짝 익었네. <laughs> 리듬 타요 위에서. 응, 응 이러면서. 근데 산소가 위에 올라가서 막 몇 킬로씩 있어. 6킬로, 7킬로 막 이래 여기 산소. 오염된 산소 5.8 난린데? 산소하고 증기가 막 이 안에서 막, 오. <gasps> 오염된 산소 7킬로 막 5킬로, 6킬로. 당분간 석탄 한참 써도 되겠는데요. 여기 한 호로록 해갖고, 소모성 광물, 오, 9만으로 늘었어요.
사실 여기도 뚫어도 되는데요. 여기 기체염소 밑으로 내려가면 어차피 여기서 쌓일 거니까 여기서 쌓이면 뿜뿜해서 여기다 다시 또 넣지 뭐. 까짓 거. <laughs> 그렇잖아? 여기 이산화탄소하고 기체염소 난린데 뭐. 아유, 여기 오염된 산소랑 난리네. 어쩐데. 큰일이에요. 이거를 내일 물은 잘 나오는데요? 증기로 여기 허공에 물 많이 맺혀 있어. 요거 다 물이 맺혀 있는 것 같아요. 증기도 많이 왔다 갔다 하고. 그럼 여기 오염된 산소 뿜뿜 빼줘야 될까요? 그거는 내일 걱정합시다.